기승전결이 있는, 그러니까 일정한 플롯이 있는 그 드라마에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그리고 어 그렇게 해서 그게 사 그게 사건을 진을 따라가면서 이제 그게 집중하게 되고 그 스토리를 따라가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아까 저희 고재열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서양의 경우에는 다 일단 아는 스토리라는 전제에서 가기는 하는 건데, 이거는 그런 기승전결이 있는 보통의 드라마가 아니고 일종의 그러니까 드라마틱한 구성이 아니라 에피소드식 구성이고, 사실 그, 그 구성들이 일종의 이미지들이 되고 그 이미지들이 이렇게 어떻게 붙느냐 붙어서 일종의 꼴라주가 되고, 우리는 전체적인 어떤 인상이나 이미지를 받는 거지 스토리를 여기서 가져가는 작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시각적인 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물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배우들의 움직임도 다른 연극에 비해서 좀 역동적일 수 있는 거고, 음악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볼 때 특히 한국의 관객들은 어떤 드라마 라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데, 어, 그런 관객들이 사실은 그 지금까지 익숙해왔던 플롯을 가진 드라마가 아닌 조금, 어, 다른, 뭐랄까요, 뭐 이, 그런 이런 연극을 하신 분들도 이미 많이 있지만 조금은 다른 일종의 지금까지 뭐, 어, 정물화나 풍경화를 보셨었다면 지금 이번에 보실 작품은 조금은 추상적이고 조금은, 음, 뭐 이렇게 현대 미술의, 미술로 비유하자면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그러니까 하나의 기준이 아니라 또 다른 형식의 작품이 있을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써주시고 관객들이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